선생님, 지금 말띠 사십오 세 오월은 어떻게 될까요?
말띠 사십오 세 분들
네, 가장 걱정되는 게 금전운이잖아요, 역시.
금전운이에요?
네.
돈?
돈.
머니?
네.
<laughs> 머니?
음.
돈 다들 좋아하시죠? 응, 관심사가 돈 아니면 연애야.
그렇죠. 맞아요.
음, 돈 아니면 연애인데
네. 이번에 풀릴까요?
내가 나오는 대로 얘기해야 되지. 응?
그 편한 대로 얘기하세요.
금전적으로 그렇게 수월하게 흐르지는 못한다.
네. 아.
음, 내가 원하는 만큼 양이 채워지지는 않는다.
네. 네.
그래서 불만 불평이 좀 많을 수가 있어요.
아. 아.
음, 불평불만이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 내가 이 직장을 계속 다녀야지 되나, 어, 옮겨봐야지 되나, 그런 갈등을 좀 하시게 될 거야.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올해는 그렇게 내 마음에 갈등이 생긴다 하더라도 움직여서는 안 된다.
네. 네. 아.
왜? 어차피 내 마음 먹은 대로 그렇게 금전적으로 수월하게 흐르지는 않는 거야.
이래도 저래도.
음, 그렇기 때문에 앉은 자리 떠가지고서 새로운 자리에서 내가 심적으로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
아. 네. 아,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어, 일단은 정신적인 조금 안정이 조금 필요해.
음.
내 이렇게 심리적인 게 굉장히 어수선해.
음.
그리고 주위에서 나한테 어떻게 해서, 주위에서 내 어떻게 해가지고서 내가 이렇게 힘들고 내가 자리를 옮겨볼까 이러는 게 아니야.
네.
어, 내 심리적인 방향의 흐름이 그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야.
음. 네. 그러니까 뜨고 싶고 막.
그래서, 음, 그래서 조금 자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올해는 내가 그냥 자 이렇게 내 마음 다독여가지고
아. 네. 나 죽었소 하면서.
조금 진정하고서 올해 조금 잘 넘겨봐야지 돼.
아, 그렇게 오월이 가장 큰 흐름이고
음, 오월이냐? 그게?
올해.
일 년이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한 달 운세 물어보려다가 일 년 운세가 이렇게 턱턱 나오시네요.
그러게 일 년 운세를 얘기해주네.
네.
어, 뭐 오월 봐, 보면 뭐 할 거야. 어, 일 년을 봐야지.
알겠어요.
큰 흐름을 보고서 내가 움직여야지.
그렇죠. 네.
이달 한, 한 달 먹고서 이달 한 달 마음 편하자고서 무슨 짓거리 하면 안 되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응.
어쩔 수 없네.
아우, 근데, 응.
네.
이 말띠, 말띠분들 있지?
네. 네.
명심하세요. 좀 자중해야지 돼. 응.
음.
밖에서 사고수도 조심해야지 돼.
아.
응.
사십오 세 분들은 사고수도 조심해야 되고.
음.
선생님, 그러면 이번 오월 오십칠 세 분들 한 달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음. 이분들은 진짜 한 달 혼자 빠져야지 되죠?
네.
음. 말띠분들 있잖아.
네. 네.
응. 오십칠 세 말띠분들
네. 이번에 문서운이 안 풀린다고 고민이 많으시던데.
올해는 진짜 무슨 투자한다든가 그러면 안 돼.
네. 네. 아.
음. 모든 분이 그런 거는 아니에요.
네.
오십칠 세 말띠라고 해서 모든 분이 그런 건 절대 아니야.
네, 선생님.
전반적인 흐름이야.
음.
전반적인 흐름이 한숨 나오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아.
응. 한숨 나오시는 분들도 많고,
네.
투자 안 된다고 그랬어요.
투자 안 되죠.
음, 투자하시면 안 된다.
뭐 큰 돈 같은 거.
주식도 하면은 안 돼. 주식도 하면 안 되고, 큰 돈, 큰 돈이면 땅?
네.
올해는 아니야.
음.
응. 자꾸 내 마음에 그렇게 동요가 일어.
네.
그런데 내가 딱 이 오십칠 세 말띠 딱 피자마자 한숨 먼저 나오잖아.
네. 네.
응. 답답하대.
아.
근데 무슨 짓 하고 그러면 안 되지.
그렇죠.
음. 그리고 이 말띠분들요, 오십칠 세 이 말띠분들
네네네.
건강도 좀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음, 건강 좀 많이 미리미리 이렇게 점검해 나가야죠.
건강이요. 음.
아니, 오십칠 세 말띠분들은 있지, 대체적으로 많이 힘들다.
네. 네. 아.
어, 근데 올해는 연애도 아니에요.
네. 그래요?
네, 올해는 연애도 아니에요.
그러면 선생님한테 상담하러 오면 좀 풀리는 방법을 알 수 있을까요?
몰라요.
몰라요?
<laughs> 조심하셔야 돼, 올해.
네.
응, 올 한 해.
네.
그리고 오월 달에도 오십칠 세 우리 말띠분들 오월 달, 오월 달 안 좋아.
네. 아.
음, 자중하셔.
네.
자중하시고요. 어, 올 한 해가, 올 한 해가 힘들, 아, 나 왜 이렇게 힘들어?
네. 네.
그럴 거야.
네, 알겠습니다.
어, 참.
그러면 말띠분들 이번
건강도 조심해야 돼요.
건강도 조심해야 돼요.
네.
음, 어느 부분이요? 허리? 머리?
아니요.
그러면요. 가슴, 내부.
심장.
심장.
응. 그리고 화병이라는 거 아세요?
네. 네.
어. 화병.
화병.
많이 좀 그렇다.
아,
이 말띠 오십칠 세 분들.
아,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여- 여기까지로 오월 말띠분들의 운세 말씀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수원 목단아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